무과금으로 말딸해도 재밌게 할 수 있나요?
물론이죠. 충분히 할 수 있습니다. 저는 오픈 때부터 일 주년인 지금까지 무과금으로 게임을 하고 있습니다. 아, 물론 여기에는 여러 가지 조건과 노력이 필요합니다. 첫째로는 에스에스알 카드 하나는 풀도를 하고 시작하는 게 좋습니다. 제 경험상 키타산, 파인모션, 슈퍼 크릭이 좋습니다. 말딸 리세마라를 검색해보고 생각해보세요. 두 번째는 무료 jewel과 무료 뽑기를 많이 주는 시기에 시작하는 게 좋습니다. 육 개월에 한 번씩 신규 시나리오가 생기는데 이때 필수로 필요한 에스에스알 카드가 있습니다. 세 번째는 운이 좋아야 합니다. 아무리 무료 jewel과 무료 뽑기를 다 챙기고 하더라도 시나리오에 맞는 에스에스알 카드풀 또는 성능 좋은 에스알 카드가 없다면 게임을 온전히 즐기기에는 많이 힘들 겁니다.